안녕하십니까. 성경침례교회 담임목사 박승용입니다. 이번 정통교리 강좌에서는 긍정적인 사고의 능력에 속지 말라는 제목으로 강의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오늘만 하진 않고요. 오늘부터 향후 세 시간 동안에 이 제목으로 강의할 것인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긍정적인 사고의 본질은 인본주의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흔히들 성경의 하나님은 긍정적인 분이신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럴 때에 사람들은 그렇다고 답변합니다. 한때 긍정의 힘이라는 책으로 세상의 주목을 받았던 인본주의 목사 조엘 오스틴은 그의 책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긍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하나님께서 긍정적인 분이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는 부정적인 면이 조금도 없다. 어떤 생각이 내 머릿속으로 들어왔을 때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탄이 주는 파괴적인 생각인지 분별해야 하는데 그 방법은 아주 쉽다. 왜냐하면 부정적인 생각은 무조건 사탄으로부터 오기 때문이다. 은사주의 목사 로버트 슐러는 그의 책 불가능은 없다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긍정적인 사고주의자셨고 그분은 사람들을 보다 더 훌륭한 긍정적인 사고주의자들로 만들려고 노력하셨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결코 긍정적인 사고주의자가 아니셨습니다. 그것은 지옥에 관해 설교하신 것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알에이 토레이 목사는 지옥은 고통스러운 진리라고 말했는데 예수님은 그런 고통스러운 진리를 자주 말씀하셨을 만큼 부정적인 사고주의자이셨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인본주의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 세상 교회들 강단에서는 지옥에 관한 부정적인 설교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는 그들이 나가서 나를 거역하여 범법했던 사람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이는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들의 불도 꺼지지 아니할 것임이니 그들은 모든 육체에게 가증함이 되리라고 말씀하는데, 초림 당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이 이사야의 말씀 중에서 그들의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들의 불도 꺼지지 아니할 것이라 말씀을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 사십육 절, 사십팔 절에서 무려 세 번이나 인용하셨습니다. 하지만 변개된 성경들은 이상 세 번의 말씀 중에 두 번을 제멋대로 삭제해버렸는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께서 그런 지옥과 같은 부정적인 말씀을 그렇게 많이 강조해서 말씀하셨을 리 없다는 계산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위대한 인본주의자요, 위대한 긍정적인 사고주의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은 매우 부정적입니다. 특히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서 세상을 위하여 기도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실 만큼 매우 부정적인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과 십칠 절에서 세상도 세상에 있는 것들도 사랑하지 말라. 세상도 세상의 정욕도 사라질 것이라고 말씀하실 만큼 매우 부정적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일 절에서는 이 세상을 이용하는 자들은 다 이용하지 못할 것처럼 하라. 이는 이 세상의 형체가 사라져간다고 말씀하시며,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에서는 하늘들이 불에 타서 녹아버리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도 맹렬한 불에 녹아내릴 것이라고 말씀하실 만큼 주님은 지극히 부정적인 분이십니다. 로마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의 말씀도 읽어보십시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인 내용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특히 율법에는 오십 개 이상의 금지 항목이 들어있고 십 계명 역시 열 개의 계명 중 여덟 가지 계명이 부정적인 명령입니다. 우리가 믿고 구원받은 은혜의 복음 역시 전반적인 내용이 부정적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복음은 비참한 죄인들에게 복된 소식, 곧 좋은 소식으로 매우 긍정적인 말입니다. 하지만 이 긍정적인 성격의 복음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면 그 내용의 삼분의 이가 부정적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에서는 내가 받은 것, 복음을 말하는 것이죠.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달하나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들로 인하여 죽으시고라고 말씀합니다. 죽음. 이 죽음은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단어입니다. 그리고 장사 되셨다가, 자, 장사, 즉 땅속에 묻히는 것 역시 부정적이죠. 성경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셔서, 자, 부활은 긍정적입니다. 자, 복음의 내용 중 세 가지 주요 항목 중 두 가지가 부정적인 것입니다. 이렇듯 부정적인 생각은 결코 사탄이 사람들의 생각 속에 심어놓은 독소가 아닙니다. 오히려 인류 역사상 최초로 긍정적인 사고로 다가왔던 존재는 사탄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사탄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최초의 여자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참으로 yea, 곧 yes라는 아주 긍정적인 단어로 시작하는 이 질문을 통해서 인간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불평과 의문을 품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동산의 모든 나무에 사는 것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를테면 이런 식의 질문들을 계속해서 인류에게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사랑이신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영원한 불못으로 보내 영원히 고통받게 하신다고 하시더냐? 참으로 화평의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분리하고 성별하라고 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인생을 살라고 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순간의 제단에 영혼을 불사르지 말라고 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약속하시더냐? 참으로 하나님께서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결국 참으로라는 매우 긍정적인 단어로 시작한 이 간교한 질문의 덫에 걸려든 인류는 죄를 지었고 사망과 저주가 세상으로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사탄이 인류에게 던진 첫 번째 질문은 인류를 죄와 죽음과 저주와 파멸로 이끈 질문이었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불신하고 의심하게 만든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버림받게 한 질문이었으며 하나님의 음성을 두려워하게 하여 주님을 피해 어딘가로 숨게 만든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사탄은 질문에서 멈추지 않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긍정적인 미래, 곧 장밋빛 미래를 인류에게 제시하는데요. 창세기 삼 장 사 절과 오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반드시 죽지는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열리고, 긍정적인 발언이죠. 너희가 신들과 같이 되어서, 지극히 긍정적이죠. 선과 악을 알게 되는 줄, 역시 긍정적이죠. 이를테면 이런 것입니다. 잘 들어봐. 세상은 진화하고 발전하고 있어. 지식과 과학의 발달로 죽음, 전쟁, 기근, 가난, 범죄, 전염병, 자연재해, 환경오염, 오일 쇼크 등 인류가 당면하고 있는 모든 문제들은 다 해결될 것이고 다 극복할 수 있어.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걱정 마. 세상은 영원할 것이고 모든 게 잘 될 거며 이 땅에서는 지상 최대의 유토피아가 세워질 것이야. 결국 인류 최초의 여자는 마귀의 미혹에 속아 마귀가 내미는 매우 달콤한 긍정적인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녀 자신도 사탄처럼 긍정적인 사고방식의 소유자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이에 관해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자가 보니 그 나무가 먹음직하고, 긍정적이죠. 보기에도 즐겁고 긍정적이죠. 현명하게 할 만큼 탐스러운, 매우 긍정적이죠.
자, 여기에는 어떠한 부정적인 요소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긍정적인 사고가 가져온 결말은 죽음이었고 또 영원한 심판과 저주였습니다. 바로 그 배후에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의 소유자 사탄이 있었음을 주목하십시오. 사탄은 자신을 빛의 천사로 가정할 만큼 매우 긍정적인 존재라는 사실을 유념해야 됩니다. 한편 성경에서 제시하는 부정적인 사고는 매우 중요한데, 왜냐하면 자신을 향한 부정적인 사고가 없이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 자신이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더럽고 추악하고 가증한 죄인이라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달을 수 없고 그 결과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런 사악한 죄인들에게 그들이 얼마나 타락한 죄인인지 그리고 그들의 죄의 실상이 얼마나 심각한지 깨닫게 해줄 수 있는 강력한 힘과 능력은 긍정적인 요소가 아니라 지극히 부정적인 요소로 가득 차 있는 율법과 십계명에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는 율법의 행위로는 그분 앞에 의롭게 될 육체가 없나니 이는 율법을 통해서는 죄의 깨달음이 있음이라고 말씀하고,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는 율법에 의하지 아니하고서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너는 탐내지 말지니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정욕을 알지 못하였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사 절에서는 율법이 죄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여 그분을 믿고 영생을 얻고 의롭게 만드는 지도교사 역할을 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지극히 부정적인 요소로 가득 찬 율법이 인간들로 하여금 자기 자신이 가증한 죄인임을 일깨워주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음을 알려주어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필요성을 깨닫게 해주는 지도교사인 것입니다. 자, 이렇듯 인간을 선하고 의로운 존재라고 여기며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방식은 인간을 지옥과 영원한 불못으로 데려다 놓는 반면에 인간을 사악한 죄인이라고 여기며 부정적으로 사고하는 방식은 인간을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또 영원한 하늘나라로 인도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한 성경적인 관점에서 보면 긍정적인 사고의 본질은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자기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드는 자기 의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한 조엘 오스틴의 책 긍정의 힘은 사람들로 하여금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그들 자신을 이미지 메이킹하게 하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도록 부추기고 있는데, 이를테면 이런 식의 말들로 스스로를 세뇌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대로 될 수 있다. 당신이 생각한 것을 실행하라. 생각이 아름다우면 인생이 아름다울 수 있다. 타인들 뿐 아니라 자신 스스로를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라. 자신을 용서하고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라. 자신의 참 모습을 발견하라. 이런 식의 사고방식은 인간은 인간 스스로 구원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인본주의자들의 구원 방법과 정확히 일치하는데 자기 의를 통해 자기들 스스로를 구원하려 하는 것입니다. 이에 그들은 자기들 안에 있는 잠재력을 일깨우고 자기 개발, 자부심, 자아실현, 자만심 등을 부추겨서 구원받는 일은 물론 그 밖의 모든 것도 그들 스스로 이루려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긍정적인 사고로는 구원은 물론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방식은 죄인들로 하여금 죄를 뉘우치게 할 수 없고 죄인들을 지옥에서 건져낼 수도 없습니다. 인류가 직면해 있는 어떤 문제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아무리 긍정적인 사고가 인류에게 장밋빛 미래를 제시한다 해도 그것은 거짓되고 허황된 약속에 불과합니다. 어떠한 보장도 주지 못하는 공수표인 것입니다. 인류가 지닌 모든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재림 때 다 해결될 것인데 세상과 인류에 대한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는 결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확신할 수도 없고 소망할 수도 없습니다. 진리는 세상과 인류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생각할 때 찾을 수 있습니다. 일 온스의 부정적인 면이 일 파운드의 긍정적인 면의 가치를 지닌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사고의 능력을 표현한 말입니다. 세상에 대한 긍정적인 사고는 그리스도인들 하여금 위의 것을 바라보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사고의 능력은 영원한 하늘나라를 바라보게 해줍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사고로 무장한 그리스도인에게는 세상에서의 성공과 번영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부정적인 사고의 능력은 실로 막강해서 그리스도인들을 거리로 내몰아 죄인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만들고 그들로 하여금 더 좋은 부활을 사모하게 해줍니다. 긍정적인 사고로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서 주님과 진리를 위해 당하는 고난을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자기 의로 가득 찬 나약한 그리스도인들만 양산해낼 뿐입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에서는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건전한 교리를 견디지 못하고 그들 자신의 정욕에 따라 가려운 귀를 즐겁게 해줄 선생들을 많이 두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의 정욕에 따라 가려운 귀를 즐겁게 해주는 아주 달콤한 말인 긍정적인 사고에 속지 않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